네, 어서 오십시오. 반갑습니다. 오늘은 2024년 4월 16일 오후, 화요일, 예, 화요일이죠. 화요일 오후 5시 36분 지나고 있습니다. 오늘도 코스피200 30분봉 차트를 가지고 시장을 한번 살펴볼 텐데요. 일단 오늘은 4월 16일이죠. 네, 그래서 오늘은 세월호 참사가 일어난 지 10주기가 되는 해입니다. 2014년의 일이죠. 예. 네. 생각할수록 이제 가슴이 아픈 일이고 책임을 져야 할 사람들이 많은 그런 건데도 실질적으로 이에 관련돼서 책임을 졌던 사람은 거의 없지요. 이 건으로 해서 대통령이 탄핵이 됐다는 얘기도 있는데 그것까지도 아니고 그거는 이제 어차피 다른 정치적인 문제로 한 측면이 더 강하기 때문에 그것보다는 거의 책임지는 사람이 없었다. 예. 그래서 아직도 우리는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1, 2, 3 정장 혼자만 수감이 됐다가 몇 년 전에 석방이 됐죠. 예, 그 정도가 기억에 남을 뿐이고 나머지 사람들은 아무도 책임을 지지 않는 걸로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어쨌든 이 사건이 일어난 해에 이 이후로 해서 저도 소극적인 의사 표현으로 제 휴대폰 배경화면을 이 노란 리본으로 몇 년간 지정을 해놨던 적이 있었습니다. 물론 전화기를 바꾸면서 다른 걸로 바꿨지만 어쨌든 그 원인 규명과 책임자 처벌 이런 것들이 어떻게 진행되는지 계속 관심을 갖고 있었는데 결국은 또 이렇게 저렇게 흘러갔습니다. 이 화면은 세월호 참사 온라인 기념관이라고 돼 있고요. 가면은 이렇게 메시지들을 남길 수가 있습니다. 가서 짧은 메시지라도 하나 남겨두시는 게 좋을 듯 싶습니다. 익명도 상관없으니까요. 뭐 짧은 메시지 이런 정도도 괜찮겠지요. 이런 정도도. 그런 것들 한번 알려드릴 겸 이 얘기 4.16 세월호 참사 얘기를 먼저 시작을 했습니다. 시장은 별로 볼 건 없고요. 예, 우리 선 그어 놨었지요, 어제. 예, 여기 그어 놨었는데 여기 오늘 닫고, 예, 빈둥 <laughs> 빈둥 빈둥은 아니고, 예, 앞으로 그냥 횡보하고 있죠. 올라갈 기미는 아직 안 보인다. 예, 그렇습니다. 어제 말씀드렸듯이 뭐 시장이 항상 불확실하니까 뭐 상승에 대한 것도 어느 정도 말씀은 포함은 됐는데 실제로 제가 보는 건 이쪽이었다. 예. 그렇게 해서 오늘은 여기까지 떨어졌고요. 이제 내려갈 길은 더 있습니다. 네. 오늘 나온 장중에 나온 모양이 좋지 않죠. 예, 강하지 않습니다. 전환할 수 있는 모습은 아직 나오지 않고 있기 때문에 추가 하락 조심하시고요. 내일 뭐 미국 시장이 좋아서 좀 올라가지고 반등을 하더라도 다시 내려올 가능성이 있다. 현재까지는 예, 좋은 모습, 전환을 할 수 있는, 시장이 다시 올라갈 수 있는 그런 모습은 아직 보이지 않는다. 뭐 내일 장중에 뭐 강하게 뭐 이 동네니까, 이 동네 왔으니까 반등을 할 수도 있겠죠. 네. 그건 어디까지나 이제 반등이고, 좀 더 좋은 모습이 나온다면 내일 이후에 뭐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지만 오늘 나온 것까지 봐서는 예, 해외 시장 영향으로 상승을 한다고 치더라도 이렇게 올 가능성이 있고요. 예, 이 영역은 여기까지가 아니고 조금 더 내려올 수도 있습니다. 대략 350에서 345 사이 정도까지도 올 수가 있겠다. 네, 굳이 이렇게 갈지 아니면 얘들이 안 좋아져 가지고 또 아침부터 오늘 아침처럼 개파락 후에 갭하락 후에 꾸준한 하락. 예. 갭하락. 예, 여기쯤 어디죠? 예. 그렇게 될 가능성도 있고, 예. 얘들이 조금 좋다면 아침에 좀 따라오라 가는 척 하다가 다시 내려올 가능성도 있다. 그래서 다이렉트로 내려가는 거 조금 쉬었다가 돌아서 뭐 내일 조금 이런 식으로 내려올 수도 있겠다. 현재까지는 이런 모습이 나올 가능성이 더 크다고 본다. 그렇습니다. 어제 그어놨던 이 아랫줄은 네, 범위를 좀 확장을 시키겠습니다. 여기까지도 가능하다. 350에서 잠깐의 반등은 가능하겠지만, 예, 아예 뚫어버렸다가 이 앞 아래에서 뭔가를 만들 가능성이 있고, 현재까지는 여기 정도만 봅니다. 더 이상 내려가는 거는 네, 그렇게 더 내려가기에는 조금 거기까지는 이제 아닌 것 같고, 왜 여기까지 보느냐? 이런 거죠. 여기 이 빨간 라인이 전고점이지요. 예, 돌파하고 올라온 전고점입니다. 전고점을 지나서 뚫고 이만큼을 더 올라왔기 때문에 여기서 빠질 때는 올라온 만큼 빠지는 거죠. 최고점과 이 전고점의 사이, 요 폭만큼, 올라온 폭만큼 다시 내려갈 수 있다. 그래서 대략 많이 내려가면 여기까지도 내려갈 수 있겠다. 그래서 350하고 345 어느 정도 중간에서 멈출지 끝까지 다 갈지는 네, 그거는 나중에 봐야 알겠지만 대략적으로 범위는 이 정도로 정해놓고 있다. 이거보다는 더 내려갈 것 같다. 350보다는. 그렇습니다. 남겨놓을까요? 노란 박스는? 네. 요 라인을 좀 지우죠. 요 라인을 좀 지우고 요 박스 정도 범위에서 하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굳이 이 범위로 해놓은 거 이유 중에 하나는 이런 겁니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아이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전체적으로 이렇게 한번 포물선을 그렸죠. 예. 그렇다면 이제 이 폭, 뭐 여기도 괜찮고 여기도 괜찮고 한데 조금 크게 본다면 이렇게 요 정도, 요 꼭지점 정도. 예. 그래서 350은 조금 뚫을 것 같은데 요렇게만 계산하면은 이제 여기까지 350을 조금만 뚫겠죠. 근데 이 전체적으로 이 빨간 라인까지 보게 된다면 더 내려갈 수도 있겠다. 그런 정도의 계산입니다. 그렇다면은 이제 저 위에 빨간 선은, 위에 선은 이제 없애야죠. 새로 출발을 해야 되니까. 예. 그렇습니다. 오늘은 뭐 그동안 뭐 옵션 차트도 보면서 이렇게 했는데 뭐 오늘은 굳이 그렇게까지 볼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일단 여기 왔으니까 이 자리가 이제 청산하는 자리가 되겠죠. 저 같은 경우는 어제 여기서 조금 풋을 추가를 했으면 좋았을 텐데 그렇게 안 하고 좀 지켜봤습니다. 왜냐하면 얘들이 보합권에서 끝나면 조금 횡보할 가능성도 있고 해서 횡보하다가 이렇게 떨어지면 추가를 할까 했는데 그게 아니고 오늘 바로 갭하락을 해버렸기 때문에 요 부분에서 조금 더 추가해서 여기까지 이제 끌고 온 거죠. 그리고 여기서 일단은 정리를 했고, 정리하고 나서 조금 남겼죠. 늘 조금씩은 남깁니다. 예. 그래서 여기서 반등을 해서 조금 올라가서 도는 모습이 보이면 이 동네쯤에서 또 추가를 하면 되겠죠. 아니면 뭐 다이렉트로 내려가게 된다면 내일 아침에 또 적당한 자리에서 뭐 추가로 조금 더 하면 되겠죠. 추가 못하더라도 뭐 좀 남겨둔 거 있으니까 얘가 쭉 빠지게 되면 네, 그 녀석이 수익을 꽤 내줄 겁니다. 그래서 뭐 시장이 뭐 이렇게 급락을 하더라도 별로 급하지 않게 차분히 대응하면 되겠다. 네, 그 정도입니다. 그래서 오늘 요새는 이제 말도 많았는데 <laughs> 오늘은 좀 차분하게, 예. 만일에 여기서 상승도 바라봐야 되겠다라고 생각하시면 뭐 단기적으로 반등은 이 높이까지는 다시 올 수도 있겠죠. 예. 그런 것까지 기대하신다면 이 자리에서는 양쪽으로 바라보는 그런 매매가 가능하죠. 네. 반등을 여기까지 할 수도 있으니까.
그래서 목표를 여기를 잡고 위쪽은 여기를 잡고 아래쪽은 여기를 잡고, 예, 그렇게 하셔도 될 겁니다. 그렇게 하면 당연히 헤지를 하고 지분을 나눠야겠죠. 예, 이쪽 몇 프로, 이쪽 몇 프로. 이쪽은 어차피 올라가더라도 내려올 거니까 굳이 여기서 정리할 필요는 없고, 대신에 얘는 여기선 정리를 해야겠죠. 위쪽으로 본 거는. 그런데 저는 네, 그렇게는 하지 않았고, 조금 일단 오늘 것만 정리하고 조금 남겨놓고 그냥 가면 그 녀석이 더 추가 수익을 내는 걸로 만족을 하고, 만일 이렇게 좀 상승하면서 돈다 그러면 돌 때 뭐 여기서 돌든 여기까지 올라갔다가 돌든 어쨌든 도는 모습이 보일 때 좀 추가를 할 생각이다. 네, 그렇습니다. 그 정도입니다. 그래서 뭐 오늘 상승으로 전환하려는 어떤 좋은 모습은 보이지는 않았다. 아직 나오지 않았으니까 위쪽을 바라보고만 계신 분들은 좀 더 기다리셔야 되겠다. <laughs> 예, 그 정도입니다. 그래서 오늘 시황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랜만에 좀 짧았네요. 그동안 뭐 선거도 끼고 해서 정치 얘기도 좀 하고 그랬었는데, 우리 본연의 이 채널의 본연의 목적은 네, 이렇게 차트를 살펴보는 게 목적이고, 예, 한번 같이 연구를 해보면 좋겠지만 같이 하시는 분들은 별로 없으시죠? <laughs> 보고 나가고. <laughs> 예, 그렇습니다. 여기 오늘 하루, 여기서 시작을 했네요. 360에서, 예, 360에서 이렇게 쭉 빠졌다. 여기까지는 저 위에서 여기까지는 갭하락. 그리고 여기서부터 쭉. 네, 그렇습니다. 자, 오늘 화요일이고요. 예, 이번 주 3일 남았고 3일만 지나면 또 주말이고 그렇습니다. 오늘 날짜가 4월 16일인 만큼 네, 세월호 한 번 더 기억을 해 주시고요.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